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TV 유소장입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실거래가 시스템의 고가 허위계약 신고를 올렸다가 취소하여 시세를 교란하는 사례에 대한 기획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시세를 조작하거나 교란하기 위해 신고한 허위 계약에 대한 문제를 다루었으며 다양한 거래 유형과 허위 신고 형태를 밝혀냈습니다. 과거와 달리 현재 부동산 관련 거래 시스템들이 변화를 해나가는 것을 보면 문제가 되는 행위를 할 경우 적발해내기가 점점 더 쉬워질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번 기획조사는 2021년 1월부터 2023년 2월까지 전국에서 이루어진 아파트 거래 중에서 신고가 거래 신고를 하고 장기간 경과 후 해지한 거래, 특정인이 반복하여 신고가 거래 후 해지한 거래 등 총 1086건을 대상으로 하였다고 합니다. 조사 대상 거래의 경우 거래 당사자 간의 특수관계, 계약서의 존재 여부, 계약금 수수 여부 등을 검토하여 허위 신고 여부를 중점적으로 조사하였다고 합니다. 기획조사 결과 시세를 조작하거나 교란하기 위해 고액의 실거래 계약을 신고한 후 신고를 해제하는 사례가 확인되었습니다. 주로 법인 대표와 직원 간의 거래, 공인중개사가 개입한 거래 등 다양한 허위 신고 유형이 파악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가격이 급상승한 2021년 1월부터 2022년 1월까지 거래 중에서 약 80%에 해당하는 적발건이 확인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부동산 실거래 신고는 해두고 장기간 등기를 하고 있지 않다가 계약 해제를 해버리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부동산 시세 조작의 목적이 없이 부동산 계약을 하고 장기간 잔금일을 뒤로 미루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럴 경우 의심 사례로 적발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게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 또한 역시 정상적으로 통장거래를 통해서 증빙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1086건의 의심 사례에 대해서 실제로 조사를 해본 결과 얼마나 많이 적발이 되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사 결과 자전거래나 의심신고, 의심거래 등 32건의 허위신고가 발견되었으며 총 541건의 법령 위반 의심 사례를 적발했다고 합니다. 무려 절반 이상이 적발이 된 것이죠. 만약 이런 적발 사례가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면 상당 부분 공인중개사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부동산 직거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직거래 시 자주 하는 법령 위반 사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계약 해제 신고 위반입니다.
부동산 등을 통하지 않고 당사자 간 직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보통 법무사 사무실 등을 찾아가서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을 합니다. 그런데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는 그냥 당사자 간 합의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바로 계약 해지 신고를 해야 하는 것인데요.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한 경우에는 계약이 해제되면 공인중개사가 계약 해제 신고를 해야 할 의무가 있지만 직거래를 한 경우에는 거래 당사자가 계약 해제 신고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간과하고 해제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등기지연입니다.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에 따르자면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을 내용으로 하는 계약을 체결한 자는 다음과 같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계약의 당사자가 서로 대가적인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에는 반대급부의 이행이 완료된 날, 즉 잔금을 완료한 날이 되겠죠. 두 번째로 계약 당사자의 일방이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에는 그 계약의 효력이 발생한 날, 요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증여를 한 경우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계약 해제 신고가 의무화된 2020년 2월 21일부터 2022년 6월까지 이루어진 아파트를 대상으로 적발된 내용을 살펴보자면 계약 신고 미이행이 가장 많았고 두 번째로 많은 사항이 등기를 제때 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부동산 거래의 경우 나는 안 걸릴지도 모른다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적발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부동산 거래 시에는 법에서 규정한 절차를 명확히 이행하셔야 하며 아울러 계약서, 자금 이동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증빙 자료들을 확실히 챙겨두셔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의심거래라 판단되면 지자체 등에서 실거래를 소명하라는 우편물이 언제 날아올지도 모르니까요. 지금까지 명가부동산TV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